<laughs> 자, 빈도 낮다고 놀리지 말아요. 빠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나름대로 고득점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는 뭐 연상어휘다. 뭐 두 번째는 뭐가 됐습니까? 주어 불일치다 해서 우리가 할 수 있지만 거꾸로 거꾸로 A, B, C 오답의 역으로 역으로 이건 어떤 질문이 나왔을 때 이런 정답을 할까라고 해서 역으로 질문까지 생각하는 연습도 하셔야 되겠습니다. 바로 불친절이죠. 굉장히 불친절하고 굉장히 띠껍게 얘기하는 게 요즘에 또 여러분들 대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트 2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뭐야? 물으면 딱 정답이 나오는데 말이죠. 지가 되묻고요. 지가 오히려 막 화내고요. 불친절하고요. 띠껍게 얘기를 하고요. 책임 전가하는 게 요즘의 대세. 어떡하죠? 요것도 작년에 무려 세 문제를 적중시켰는데 됐어요? After나 following 나온다? 나도 모르게 finally, eventually로 손이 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자의도 앞, 뒤, 잘 들어. 갑니다. 그럼 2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화자의도가 뒤가 아니라 앞에 나온다는 얘기죠. 뭘 봐? 뒤를 봐. 왜냐면요. 대부분 학생들 should에 거의 미쳐 있거든요. 어? 하자가 있는 물건을 갖다가 돌려줘야만 해. 돌려줘야만 해서 should에 미쳐 있는데 우리 알고 있잖아요. 다섯 단어 뭐라고요? 뭘 봐? 뒤를 봐. 이런 얘기죠. 파트 6 문장 삽입 이거는 말면 끝. 그리고 아까 제가 파트 6에서 아주 단골 정답이 뭐라고요? This, these, also, however, in addition, in fact, therefore 같은 것들이 단골 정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달마다 나오는 표현이 뭐라고요? PP, 부사. 자동사, 부사라고 해서 be PP란 수동태, 완전한 문장이니까 뒤에 부사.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부사 나오는 요 문제 매달 출제된다. 너에게 주어진 시간 just 10 minutes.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뭐가 좋아?